네, 반갑습니다. 개미형님들, 개미입니다. 자, 지금 제가 볼 종목은 FSN이라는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 이 종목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FSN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상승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놨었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렇게 큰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이렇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최고 3,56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현재 약 하락 중, 조정 중인 상태인데, 자, 그러면 그 전에 제가 FSN 찍어놨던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개미형님들, 여기 보시면 2일 전에 주식 급등주에 올려놨던 FSN에 대한 영상입니다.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 지금 4시간 봉상으로 다시 재차 하락을 할 순 있겠지만 하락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다시 더 큰 상승이 있다. 하락, N파동 항상 마음에, 항상 가슴에 새겨두시면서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상승 N파동 기억하시면서 제 영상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있고 조정을 준다면 여기 이 매물대를 지켜줄 텐데, 그러면 아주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자, 보셨죠? FSN 4시간 봉상 제가 상승 N파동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위해서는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서 또 상승이 나올 텐데, 그리고 지금 상승 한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또 하락을 할 수가 있겠다. 그러면 그 하락이 어디까지 갈 수 있겠느냐? 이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더 큰 상승이 일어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영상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100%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100% 무료 소통방에서는 아까와 같은 물리신 종목에 대한 대응과 뉴스 속보, 그리고 시황 정보까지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 자, 여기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2853-7686, 다시 한 번 더 010-2853-7686으로 문자 7기라고 주시면 됩니다. 왜 7기이냐? 자, 지금 현재 7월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럭키 세븐 7을 넣어서 7기, 지금 현재 7기가 운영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로 7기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뉴스 속보, 시황 정보, 물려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까지 전부 다 100% 무료로 드리는 무료 소통방에 다 초대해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대응과 좋은 정보들 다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운영하는 거니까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FSN에 대한 4시간봉 차트입니다. 자, 주가 최고 3,560원을 찍고 하락한 상태이죠. 자, 그리고 제가 이 상승 파동에 대해서 하락이 나오고 하락이 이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다시 더 큰 상승 M파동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꼭 챙겨 보셔야 이런 꿀팁들, 꿀 종목들 다 받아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나는 실시간으로 이런 종목들에 대한 대응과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 여기에 대한 대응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100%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오시면 되겠다. 그러면 그 정보방에서 제가 정보를 다 제공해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010-2853-7686, 010-2853-7686으로 7기, 7기라고 문자 주시면 된다. 그러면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께 저 개미가 여러분 개미 형님들을 위해서 100% 무료 소통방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매매 같이 해 보자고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대응들 다 해 드릴 예정이니까 꼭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해 보실 것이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게 좋은 정보들 다 드릴 테니까 꼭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FSN에 대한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상승 채널을 상승시켜 주고 지금 현재 조정 상태를 받아주고 있는데, 자, 조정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상승 채널의 상단과 이 매물대 상단에서 지지받을 확률이 아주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런 조정장에서 이 매수할 타점이 나오느냐, 이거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5분봉 차트로 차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FSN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 5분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하락장이 진행되고 있죠. 최고점인 3,495원을 찍어주고 지금 이평선과 일목구름이 하락세를 진행 중이다. 그렇죠. 지금 일목구름 그리고 이평선들 역배열로 강한 하락세가 진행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내시겠다고 매수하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무조건 부러지게 돼 있다. 무조건 부러지게 돼 있으니 이렇게 역배열인 상태에서는 절대 절대 어떤 상황에서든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 뭐 선물 매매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숏으로 잡으실 수 있겠는데 지금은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여기 6월 30일 4일 전에 보시게 되면 이평선들 정배열돼 있죠. 그리고 일목구름 상단에 주가가 위치해 있다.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중단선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과 5일선을 타면서 상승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주가의 흐름에서 바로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타점 다 잡아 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7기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010-2853-7686으로 7기, 7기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5분봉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 눌림에서 잡았으면 수익, 눌림에서 잡았으면 수익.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타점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퓨처 스트림 네트워크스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하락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타점 아니면 지금은 들어가시기에 리스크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스크 있는 종목을 하기보단 제가 드리는 좋은 종목들이 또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과 같이 여러분들 함께 수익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준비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나는 단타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핸드폰 번호 010-2853-7686, 010-2853-7686으로 문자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자, 어떤 분들, 자, 단기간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이런 단타 종목들 원하시는 분들 위에 핸드폰 번호 010-853-7686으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FSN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 FSN에 대해서 영상 자주 찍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매매를 진행하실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853-7686으로 7기, 7기라고 문자 주시면 저와 함께 같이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 꼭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FSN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이 큰, 큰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개미 형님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